안녕하세요. 소셜마케팅 다솔인의 이종범입니다. 오늘은 6월 10일 월요일이고요. 오늘의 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는 3분 회의를 시작하도록 할 텐데요. 3분 회의란 3분 카레, 3분 짜장과 같은 아주 인스턴트한 그러한 회의를 진행하도록 하기 위해서 만든 이 다솔인의 새로운 영상입니다. 왜 이런 3분 영상을 찍게 됐냐면 어제 제가 고객사의 클라이언트의 한 고객들을 만났어요. 만났는데 그분들이 하는 말이 이 영상이 너무 길다. <laughs> 재미없다. 영상을 좀 짧게 만들어 달라. 너무 이제 시간만 봐도 10분 이상씩 되니까 숨이 턱턱 막힌다. 이런 말씀들을 해주셔서 뭐든지 정답은 고객이 말하는 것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것에 저도 좀 반성을 많이 했고 제작자의 입장에서는 항상 그렇게 길게 되는 것 같아요. 뭔가 말이 많아지죠. 이 메시지를 좀 많이 넣고 싶고 뭔가 정보를 더 많이 주고 싶기 때문에 점점 이제 시간이 길어지는 건데, 이거를 바라보는 소비자 혹은 고객 혹은 구독자의 입장에서는 지루한 거죠, 그냥. <laughs> 그래서 영상을 너무 길게 만들지 말자, 짧게 짧게 만들자라는 그런 가설을, 그랬을 때 사람들이 더 많이 좋아할 것이다 라는 가설 하에 현재 이제 3분이면 적당하지 않나요? 너무 긴가, 3분도? 그래서 우선은 3분짜리 영상들을 만들어 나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우선은 컨셉을 그렇게 잡았고요. 3분 회의, 3분 수업, 3분 뉴스, 이렇게 얘기하고 나니까 좀 길긴 하네요. 그래서 나중에 이것도 가설이니까 여러분이 길다 느끼시면 더 줄일게요. <laughs> 네. 오늘은 좀 오늘 회의에서 중요하게 좀 이야기할 것은 영어입니다. 뜬금없이 영어냐라고 하실 텐데 제가 아침마다 영어 화상 수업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 남는 시간에 이제 이런 회의 영상도 찍고 하는 건데 이 marketing을 하면 할수록 정말 영어가 중요하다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영어로 된 정보들이 너무나 중요한 정보들이 많기 때문에 최근에 우리나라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여러 SNS들도 실은 이 영어인 국가에, 특히 미국에 포함된 국가가 의 기업들이 많죠. 그래서 거기에 최신 정보들이 영어로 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고요. 그리고 새로운 뭔가 이제 툴이나 도구 같은 것도 영어를 할 줄 알면 더 쉽게 사용을 할 수 있고 정보를 빠르게 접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결국 리소스를 줄이는 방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marketing을 하길 원하신다라고 한다면 꼭 영어를 적어도 읽기 수준